안녕하세요. 미자네다육입니다. 와, 요 아이 한번 보세요. 너무 멋있죠? 요 아이 나비금입니다. 지금 자구를 달철이라 지금 자구가 지금 바글바글 달렸어요. 밑에 여기도 있고 요 뒤에도 있고 셀 수 없이 지금 있답니다. 와, 너무 멋있죠? 복륜으로 요 아이가 나비금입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요 아이를 시작으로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또 들어가기 전에 제가 효소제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가 천연효소제입니다. 천연효소제. 천연효소제 이 아이는 일본 직수입이고요. 요 뒤에 요렇게 보시면 여기 성분 요런 거 다 나와 있습니다. 저면 하실 때 요걸 조금 타서 저면하시면 잎도 탄탄해지고 환엽으로 되고 또 착색, 광택 요런 것도 되고 또 칼슘제까지 다 들어있는 아이, 무름병도 되고 뿌리 활착도, 그리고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굳히는 효과가 있답니다. 요 아이가 천연효소제. 요 아이는 일본 직수입입니다. 요 아이가 구독자들은 저희 같은 사람은 약 사기가 농약방에 가서 사면 되는데 또 대량으로 쓰니까 저희 같은 사람은 사도 되는데 구독자들은 이게 많이 못 사잖아요. 요거 한 병이면 오래 씁니다. 요거 한 병이면 오래 쓰고, 요 아이가 물 20리터, 물 20리터에 요 뚜껑 한 뚜껑 하면 됩니다. 그러면 10리터를 한다면 요 뚜껑에 반만 하면 되겠죠. 반만 해가지고 희석을 해서 주면 되는데, 제가 지금 이걸 쓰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를 한 3개월에 한 번씩, 아니면 조금 더 주고 싶다 그러면 2달 반, 너무 자주 주시면 안 되고 2달 반 정도에서 그런 간격으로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한 병 사놓으면 굉장히 오래 쓰겠죠. 구매자들은 농약 같은 거를, 그런 거를 살충제 이런 거를 구매를 잘 못 하시니까, 대량으로 구입을 못 하시니까 요런 거 하나 사놓으면 구입해서 주시면 어떨까 싶네요. 요 아이는 5만원입니다. 한 병에. 그럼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21번 경산마리아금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도 크고 뿌리 짱짱하지만 여기 또 애기를 하나 달고 있어요. 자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요 안에 생장점 있는데 금이 좀 강하게 보이지만 아닙니다. 녹 다 물었습니다. 여기 속에 녹을 다 물고 있어요. 그리고 생장점은 지금 잘 나오고 있네요. 요 아이가 사이즈가 엄청 커요. 17, 17에서 17.5 정도까지 나옵니다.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요 아이. 요 아이 완전 모주급이죠. 21번 자구 하나 품은 아이 25,000원 드리겠습니다. 경산마리아금입니다. 22번 플라멩고 금인데 3두입니다. 요 아이는 잘 들었고요. 요 아이도 잘 들었어요. 근데 요 아이는 지금 들어오고 있죠. 무지 아닙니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플라멩고도 후발입니다. 플라멩고는 후발로 다 들어오게 돼 있기 때문에 요 3두, 요 밑에 또 있네요. 여기 또 있어요. 4두. 저는 보이는 큰 것만 지금 3두라고 했는데 전체 사이즈가 12cm 나옵니다. 전체 사이즈는 12cm인데 요 큰 아이는, 큰 언니는 7.3, 7.5, 7.5는 살짝 못 나와요. 요 DI는 5.3. 그리고 요 아이는 6cm 나옵니다. 요 통째로 드리겠습니다. 플라멩고 3두, 4두, 요 작은 것까지 4두인데 10,000원 드리겠습니다. 23번 마리아 녹금입니다. 요 아이 마리아 녹금은 아직까지 좀 귀하죠. 귀한데 사이즈가 좀 적어서 제가 아직 애기라 가격을 요렇게 매겼는데 뿌리 있습니다. 뿌리 장장해요. 사이즈가 4.6, 4.5, 4.5 나옵니다. 요 아이 조금 작다고 제가 가격을 요렇게 냈습니다. 마리아 녹금은 사이즈 조금 키워 놓으시면 가격대 좀 있습니다. 마리아 녹금 20,000원 드리겠습니다. 24번 쪽빛 에보니금입니다. 예쁘죠? 금발은 이렇게 들어서 짱짱하고요. 뿌리도 탄탄하고 요 아이 7cm, 7cm 나옵니다. 쪽빛 에보니금. 와, 금발현 한번 보세요. 물듬하며 손톱 끝에 라인이 10,000원 드리겠습니다. 25번 요 아이는 창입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요 아이 뿌리 짱짱하고요. 와, 입성 한번 보세요. 입성하며 창끝하며 완전 환엽이네요. 얘도 요 아이도 환엽인 요 아이 11cm는 넘게 나옵니다. 지금 11cm 넘어가요. 요 아이 15,000원 드리겠습니다. 26번 요 아이 명장금입니다. 불빛에 비쳤어. 명장금 요 아이 뿌리 짱짱하고요. 여기 지금 금이 강하다 싶은데 아닙니다. 녹 다 물었습니다. 그리고 속잎장에는 지금 금을 녹을 다 채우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5.5cm 나옵니다. 5.5. 네, 5.5cm 나옵니다. 요 아이 명장금 속에 잎장, 속잎장 한번 보세요. 금 너무 잘 들고 있습니다. 지금 명장금 3만원 드리겠습니다. 27번 블랙칸츠금입니다. 블랙칸츠. 와, 물듬 한번 보세요. 물듬 하면 와, 금발은 끝내줘요. 요 아이는 뿌리 짱짱하고요. 이렇게 측면 모습. 요 아이는 금발현이 너무 좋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 9.5cm 나옵니다. 블랙칸츠금 5만원 드리겠습니다. 28번 엘리자베스금입니다. 와, 예쁘죠? 엘리자베스는 봐도 봐도 이쁩니다. 요 아이는 받으시면 바로 요렇게 커팅 하셔도 됩니다. 요 아이 금발현도 좋고요. 녹을 다 물고 복륜으로 정말 예쁩니다. 요 아이 사이즈가 8.5cm 나오네요. 8.5. 요렇게 지니까 9cm까지 나옵니다. 엘리자베스금 12만원 드리겠습니다. 29번 요아이 아카이썬 글래머입니다. 요 아이는 제가 모주로 키우려고 화분에 심어놨던 아이인데 너무 수형이 예뻐서 한번 내봅니다. 요 아이 청수도 있고요. 짱짱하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잎도 아주 그냥 잎성도 너무 좋아요. 요 아이 사이즈가 11cm 나옵니다. 11cm. 아카이썬 글래머, 붉은 태양이라고 그러죠. 와, 금발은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물방울이 생길라나. 물방울이 생겼다가 물방울은 또 좀 있으면 들어갔다가 한답니다.
아카이썬글래머 요 아이는 8만원 드리겠습니다. 30번 축복이금입니다. 와, 예쁘죠? 축복이. 청수도 이렇게 있어요. 청수도 있고, 아, 너무 예쁩니다. 축복이를 또 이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게 행복한 일이죠. 모든 가정에 축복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했으면 저도 6.5 축복이금 요 아이는 2만원 드리겠습니다. 31번 요 아이 맥라이징 에보니 금입니다. 와, 금발은 한번 보세요. 예쁘죠? 그냥 수리 에보니하고는 조금 달라요. 금 들어오는 필이 좀 다릅니다. 뿌리 장장하고요. 요 아이 사이즈가 7.7, 7.7 정도 나오네요. 사이즈. 맥라이징 에보니 35,000원 드리겠습니다. 32번 프랭크입니다. 금발은 한번 보세요. 와, 예쁩니다. 뿌리 짱짱합니다. 뿌리 짱짱하고 사이즈가 6.5는 넘어가네요. 6.5. 와, 이렇게 요렇게 재도 6.5, 요렇게 재도 6.5고 요렇게 재도 6.5네요. 6.5cm 나옵니다. 프랭크금 요 아이 15만원 드리겠습니다. 33번 안개금입니다. 금발은 너무 잘 들었어요. 여기 너무 잘 들었죠. 생장 좀 있는데 하면 요리는 또 돌아올 겁니다. 요 아이 뿌리 짱짱하고요. 사이즈가 11.5는 넘어가네요. 11.78 나옵니다. 안개금 청소 한번 보세요. 이렇게 금 다 잘 들었어요. 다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안개금 15,000원 드리겠습니다. 34번 무지개금 무지입니다. 요 아이 1+1에서 드릴 텐데요. 요 아이 하나하고 요 아이 하나 드리겠습니다. 무지개금도 무지라도 지금 인기가 좋죠. 단수가 이렇게 높아요. 단수가 이렇게 높고 두 아이 다 커팅해도 됩니다. 바로 커팅해도 되고 커팅을 해서 무지개를 한번 받아내 보시면 좋겠죠. 8cm.
요 아이는 7.5, 7.5, 8cm. 잎장이 환엽으로 너무 예쁩니다. 요 두 아이 보내드리겠습니다. 1+1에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35번 요 아이 마리아 군생인데요. 마리아 군생인데 애기들이 몇 개인가 하면 하나, 둘, 셋, 하나, 1두, 2두, 3두, 4두, 5두, 6두, 7두, 요 아이까지 8두예요. 지금 현재 보이는 아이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1두, 2두, 3두, 4두, 요 안에는 없나? 4두, 5두, 6두, 7두, 8두. 이야, 이 아이 전체 길이가, 전체 사이즈가 한 15cm 나옵니다. 15cm. 15cm 가량 나와요. 요 아이를 따내시면 8개가 나오겠죠. 8개. 번식 하실 분. 와, 요대로 심어서 저기 분에, 도자기 화분에 심어놔도 멋있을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뿌리도 짱짱하고요. 마리아 군생 요 아이 10,000원 드리겠습니다. 36번 샬롯금입니다. 살루금이라고도 하고 살루금이라고도 하는데 아직까지 살루금이 조금 가격대가 있죠. 요 아이 너무 예쁩니다. 정말 예뻐요. 뿌리는 짱짱하고요. 뿌리 있고요. 요 아이 사이즈가 5.3 정도 나오네요. 5.5는 살짝 못 나옵니다. 36번 살루금 3만원 드리겠습니다. 37번 요 아이는 파라오금입니다. 파라오금이 어디서 나왔냐 하면 멕시코 야생 마리아 변이종입니다. 멕시코 마리아에서 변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꽃눈 같기도 하고, 근데 꽃눈하고는 달라요. 잎성 자체도 다르고, 이렇게 청수도 이렇게 있고요. 제 눈에는 이쁩니다. 다 이쁘지 뭐.
사이즈가 11.5 커요. 요 아이는 11.5에서 12까지 나오는데 12는 살짝 못 나오는 것 같아요. 파라오금 3만원 드리겠습니다. 38번 망고금입니다. 망고입니다. 망고. 예쁘죠? 요 아이 지금 뿌리가 이만큼 났어요. 이만큼 나서 금방 활착하겠죠? 망고 너무 예뻐요. 망고는. 요 아이 사이즈 7.5 나옵니다. 망고금 25,000원 드리겠습니다. 망고가 물이 좀 많이 들면 요렇게도 돼요. 요 아이들은 아직 물이 조금 덜 들었죠. 근데 은은하게 너무 예쁘죠. 요렇게 들어온답니다. 요 아이가 요 아이의 자손입니다. 요 아이가 망고금 25,000원 드리겠습니다. 39번 에이스 철화입니다. 에이스 철화가 한 1년 반 전만 해도 딱 여기서 요만했던 아이들이 한 5, 6, 한 6cm 정도 된 아이들은 거진 100만원 돈 했습니다. 근데 요 아이 한 번도 커팅 안 했습니다. 안 하고 요렇게 키워왔습니다. 이렇게 이걸 풀리면 센치가 엄청나겠죠. 네, 에이스철화 여기도 이렇게 물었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물었고 따베이 틀었네요. 여기도 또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일곱 여덟 작게 작게 커팅을 하시면 10개 정도는 나오겠네요. 좀 크게 하면 한 7개 정도. 에이스 철화금 2cm가 이걸 다 풀면 많겠지만 길겠지만 요 아이 11.5 나옵니다. 요렇게 재면 한 10cm 나오고요. 11cm 나오고 에이스 철화금 요 아이는 보세요. 이렇게 3만원 드리겠습니다. 40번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 봄장미금입니다. 예쁘죠? 와, 금발현도 좋고 봄장미가 이 잎성이 뒤에가 이렇게 벌구무리하게 이렇게 들어온답니다. 봄장미 뿌리 짱짱하고요. 사이즈 6.5 네, 6.5 사이즈 6.5cm 나옵니다. 봄장미금 5만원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미자네다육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효소제 없으신 분 한번 구입해서 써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